구속되던 인간 다시 튀어나왔습니다만은 기각되고 그런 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정치신동 이동형 작가의 사이다 분석으로 지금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입니다. 솔직히 저 역시 바짝 쫄고 심리적으로 힘들었는데 큰 힘이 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 판결문 읽어보십시오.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그 사람들 일부러 그렇게 쓰는 거야. 헌법이기 때문에, 헌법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쉽게 알아먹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쉽게 써. 그 말은 곧 어떤 뜻이냐. 다른 나라처럼 우리나라도 사실은 법률가 아닌 사람이 헌법재판소에 앉아 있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 하는 일이 이런 탄핵 문제, 그 다음 위헌정당 문제, 그 다음에 헌법의 법률이 위반되지 아니냐 이런 거잖아요.
네.
간통죄. 지금까지 다 불법이었는데 이게 불법입니까? 합법입니까? 다시 왔어. 이게 꼭 법률가만 판단할 수 있나? 아니잖아. 사회학 전공한 사람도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거고 철학 전공한 사람도 판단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런 거야. 세종시가 저 수도를 옮겨야 된다. 이거 법률가만 판단할 수 있어?
아니죠.
아니에요. 누구나 판단할 수 있는 법률인 거야. 이 말은 뭐냐? 굉장히 상식적이고 굉장히 여론적이고 굉장히 정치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들한테 물어봐요. 헌법재판소가 법률 집단이냐? 아니다. 정치 집단이다. 그래서 최근에 이 일이 막 터지니까 광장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
네.
그거 왜? 여론을 만들어 달라는 거야.
음.
법률만 판단하면 여론이 뭐가 필요 있어요? 필요 없지. 그러나 이게 정치적 집단이기 때문에 여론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9명의 8명의 재판관도 생각할 거 아닙니까? 이 판결이 많이 빠꾸되면 우리나라는 좆된다. 윤석열이 다시 국군통수권자가 되면 전 세계가 우리를 어떻게 볼까? 경제는 어떻게 돌아갈까? 이런 걸 다 판단하기 때문에 절대로 기각을 낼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거 아주 상식적인 문제잖아. 내일이나 모레쯤 헌재가 그 공표하지 않고 그냥 문자로 돌린다대? 날짜를 정해준다고 하면 그럼 이번 주 안에 나올 확률이 높고
네, 최종 선고일. 네.
네.
만일 모레가 지나가면 다음 주 넘어갈 거예요. 근데 다음 주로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게 원래는 대부분 14일 예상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절차적 정당성에 대해서 끊임없이 지랄했기 때문에 박근혜 때는 이렇게까지 뭉개지 않았거든.
음.
음.
근데 지금 절차적 정당성 저렇게 하기 때문에 다음 주로 갈 수도 있겠다.
아.
그런데 지금 윤석열 쪽에서 원하는 것은 다음 주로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다시 평의하라는 거거든. 다시 할 수 있어요? 만일 다시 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정말 위험할지도 모르겠다.
음.
그러니까 전 다시 할 수가 없다고 봐요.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구속되던 인간 다시 튀어나왔습니다만은 튀어나온다고 재판 가서 무죄나고 헌재 가서 기각되고 그런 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네, 공감합니다. 헌법재판소 파면 결정 이후에는 곧바로 조기 대선 국면으로 넘어갑니다. 윤석열이 조기 대선에 뛰어들까요? 그럴 것 같습니다. 태극기 집회에 나가서 전광훈 목사와 포옹을 할 수 있습니다. 점의 특허인 어퍼컷 세레머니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에도 개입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지지하고 사면을 약속하는 주자에게 표를 몰아달라고 호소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이 윤석열을 철저히 예우하는 이유가 뭘까요? 대선 주자 지지도가 너무 낮기 때문입니다. 날이 갈수록 극우화하는 당심을 거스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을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강성 당원들에게 찍히면 경선에서 패배하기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탄핵 찬성과 탄핵 반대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와 정권 승계 격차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도층 민심은 국민의힘과 멀어지고 있습니다. 당심과 민심이 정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의 가장 큰 딜레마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국민의힘과 보수 세력은 지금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게 인질로 붙잡힌 꼴입니다. 이대로 질질 끌려가면 윤석열과 함께 몰락할 것입니다. 벗어나는 길은 딱 하나뿐입니다. 윤석열을 버리는 것입니다. 가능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훌륭한 의견 부탁드리며 언나바는 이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